삼켜라! 삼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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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아, 어우, 먹었다, 먹었다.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네, 오늘은 신작 게임 에비주를 해볼 겁니다. 이름도 생소하죠. 저도 생소해요. 게임 내용도 생소하고 아직 아무것도 아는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아주 아름다운 게임이 될 거라는 거예요. 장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에비주의 세계로 가보자고요. 오오오. 그래픽 봐. 그래픽 진짜 좋아요. 야, 이거 <laughs> 물속으로 들어가네. 와우. 오. 해산물 파티다. 해산물 파티. 이거 뭐야, 고등어야? 오. 야, 이거 완전 깊이 들어가는데? 나 심해 공포증 있어. 해파리도 나옵니다. 해파리. 와, 완전 깊게 들어가. 지금 완전 검정색 됐어, 바다가. 뭐야? 계속 들어가는데? 갑자기 막 고래 튀어나오고 뭐 상어 튀어나오고 그런 거 아니지? 오? 저거 뭡니까? 이게 나일 거예요. 이게 주인공이네? 오. 특이점이 온다. 눈을 뜨기 시작했어요. 오, 여긴 어디야? 잠에서 깼더니 이런 아름다운 광경이 펼쳐지다니. 여러분, 이걸 보니까 휴가가 가고 싶네요. 바닷가로. 오! 들어왔다. 오, 야, 물 진짜 아름답다. 와, 이 음악 하면서 여러분, 이어폰 있으신 분들은 이어폰 끼고 소리 잘 들어보세요. 이게 배경음악이 되게 아름다운 게임이거든요. 야, 열대어 봐. 피딩 그로우에서 먹고 뭐 뜯고 삼키고 뒤잡이하고 뒤통수 치고 난리 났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평화로운 물고기들이 살고 있습니다. 와, 이건 누른 부스터? 오! 빨리 갈 수도 있어. 우와! 야, 진짜 이쁘다. 자, 주위를 둘러볼게요. 오! 오! 대박이다 진짜. 뭐야 저거? 호구하고야? 메기야 뭐야? 메기같이 생겼는데? 우럭이야? 뭐야? 나랑 교감을 하나? 너 누구야? 귀엽게 생겼는데? 어? 탈 수도 있어. Hold to ride. 와! <laughs> 탔다! 탔어! 타버렸어. 가자. 날 용왕님 있는 대로 안내해 줄 거니? 오, 미역 봐. 미역줄기. 오, 아, 팩! 자. 야, 진짜 이쁘네요. 와, 진짜 이뻐. 게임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와, 이거 감탄이다 진짜. 완전.
와, 열대어 보세요. 오, 너무나 아름다운 것. So special, beautiful, beautiful tonight. 영어 잘하죠? 와, 진짜 아름답다. 완전 힐링인데? 이거 뭐야? Interact? 뭐야? 바다거북이가? <laughs> 바다거북이 튀어나왔어요. 이게 무슨 버튼인가 본데? 뭘 활성화시킬 수 있는 버튼인가 봐요. 이리 와. 뭐 주파수 같은 건가? 교감을 할 수 있나? 얘들아, 물고기들아, 쩌쩌쩌. 오야, 내 주위로 와. 이거 전파 보내니까. 이것도 뭐야? 뭐지? 어? 로봇 같은 건데? 이게 왜 튀어나오는 거야? 귀엽다. 귀엽네요. 아, 이거 같이 다닐 수 있나 보다. 친구네. 이런 부분은 서브나우티카 뭐 그런 게임하고 좀 비슷하기도 하네. 얘들아, 이리 와. 내 주위로 모여. 밥 줄게. 이게 참 DID였으면 바로 확 뜰채가지고 확 해버리면 막 그냥 초장에 푹 찍어가지고 짭짭짭짭 체력 게이지 막 올라가고 막 레벨업하고. 미안합니다. 이런 힐링 게임에 <laughs> 헛소리를 해서. 자, 가자고 친구들. 이 바다를 헤엄칠 거야 난. 저기도 누를 수 있는 건가? 잠깐만. 와, 이거 진짜 제대로 힐링 게임이네. 완전 힐링 게임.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와, 상어 비석도 있어. 백상아리인가? 우! 여기도 누를 수 있는 데다. 여기 누르면 뭐가 나올까? 나와라! 고래 나오는 거 아니야? Leopard shark? 오, 저거 무슨 상어 나왔어 방금. 상어야. 상어 새끼. 욕이 아니고 진짜 상어 새끼예요. 새끼. 덜 자란 상어. 와, 여기도 여기 로봇 나온다. 로봇 고칠 수 있어요. 자, 교감을 하자 나랑. 나오라, 나의 하수인들이여. 자, 친구 두 명이 생겼습니다. 두 마리예요. 자, 물고기 모여. 나랑 같이 가자. 모여. 내 주위로 모여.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역을 뚫고. 얘들아. 와, <laughs> 진짜 많이 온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이건 뭐지? 여기 한 마리 또 있어. 로봇 한 마리 또 나온다. Yes! 세 마리 득템! 세 마리랑 다니는 거야, 그럼? 나왔는데? 이쪽으로 갈 수 있나? 여기, 뭐 할 수 있다. 뭐지? <laughs> 얘가 재간둥이네, 재간둥이. 만능 재간둥이. 방금 산호초 문을 다 갈아버렸어요. 야, 동굴이다, 동굴. 자, 동굴을 지나서. 으! 상어! <laughs> 나 이제 상어만 보면 괜히 겁나. 잡아먹힐 것 같아. <laughs> 원래 상어를 좀 무서워했었지만 이제 상어만 보면 이게 뭔가 이거 직업병인가? <laughs> 자, 이쪽으로 가보자. 자, 로봇 따라와. 나만 믿고 따라와. 나만 믿고 오면 아무 일도 없을 거야. 잘했어. <laughs> 어? 저기 또 뭐 있는데? 자, 암모나이트다. 암모나이트. 샷! 얘는 뭐야? 아무 반응 없고요. 저 문도 있네. 자, 저 문으로 가봅시다. 자, 와, 진짜 이거 힐링 게임이네. 말 그대로 진짜 힐링. 오, 야, 이제 물 밖에 나가는 거야? 물 밖에 나가는 각입니까? 자, 가자고. 조금만 더 가면 돼. 이 암벽 틈 사이에서 빠져나가. 이야, 미역줄기. 와, 이거, 야, 이거 무섭다. 야, 나 심해공포증 있어요. 야, 이거 왜 이렇게 깊어 이거? 야, 시커매. 물이 시커매. 나 좀 무서워 지금. 나 저 미역 보니까 무서워. <laughs> 레알. 나 심해공포증. 좀 무서운데? 자, 물 밖에 가보자. 짜짜. 오. 야, 이거 돌고래인데, 돌고래? 잠깐만, 다시 한 번 더. 와! 와, 물 밖에. 물 밖에 봅시다. 물 밖에. 와, 물 밖에 세상도 이렇게 있네. 야, 여기 좀 막 물이 거무튀튀한 게 무섭다. 야, backflip. 야, 아, 구르기 한 번 더. 돌고래 쇼! 빼회자. <laughs> 이 뭐지 도대체? 아, 너무 깊이 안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너무 깊이 내려가면 좀 약간 거시기 한데. 너무 깊이 내려가지 말아줘. 자, 이게 뭘까? 뭐지? 오, 뭐 소용돌이 같은데? 호로록! 호로록 당했어. <laughs> 어? 뭐야? 뭐야 여기? 물이었는데 아까? 야, 무슨 꿈에 온 것 같네요. 진짜 꿈 같아. 꿈 같은 곳이야. 야, 이 잔잔하게 깔리는 이 음악 혹시 들으시는 분 있나요? 이어폰으로? 그냥 힐링입니다, 힐링. 가보겠습니다. 이게 뭘까? 넌 정체가 뭐니? 찹쌀떡같이 생겼는데. 뭐야? 어? 내 심장을 꺼내서 주는 거니? 야, 이거 무슨 생명의 산호초 막 그런 것 같지 않아? 가오리다! 가오리? 와, 거대 가오리네. 거대 가오리. 쟤도 만날 수 있을까? 거대 가오리도? 어? 나 대충 이 게임 알 것 같아 지금. 지금 바다가 되게 어둡고 칙칙했잖아요. 근데 거기 가서 제가 빛을 밝히니까, 제 심장을 나눠주니까, 제 마음을 나눠주니까 다시 생기를 찾았네. 대충 유남세? 유남세? 한마디로 뭔가에 의해서 어두칙칙하고 막 황폐화된 바다를 이렇게 생기있게 이렇게 만드는 거야. 와, 다시 이뻐졌어. 얘들아 뭐야? 내 주위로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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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로와.
오빠 따라와! 뭐야? 내 주위로 모여! 넌 이름이 뭐야? 야, 진짜 이쁘게 생겼다. 유후! 야, 얘들 되게 귀엽게 생겼네, 열대어들. 내가 요새 물고기를 많이 해서 그런가? 혹시 이것도 탈 수 있을까? 잠깐만 한번 타볼게요. 우리 한번 가오리 한번 타봅시다. 탈 수 있는지. 가오리 come out! 가오리 이리와. 난 널 원해. 가오리 come on. 쟤 잡아 잡아 잡아. 야, 된다. <laughs> 된다. 가오리 탈 수 있다. 와, 나 이 아름다운 곳에서 조금만 구경해도 될까요, 여러분? 나 조금만 힐링하고 싶어. 와, 진짜 이쁜 게임이다. 자, 안녕. 고마웠다. 태워줘서 고마워, 가오리야. 자, 이쪽에 문이 열렸었죠? 한번 가봅시다. 이제 해파리들이 나오네. 이거 이집트! 고대 이집트! 이 고대 이집트 뭐 그런 거 아닙니까? 문자, 그림 문자. 어? 뭐야 이거? 살피면 뭐가 나오나? 아니야. 점점 더 뭔가 수수께끼가 가득 차고 있어요. 오, 여기에도 뭔가 있어. 고래도 있네? 그래, 이거 예고편 볼 때 흰수염 고래도 있었어. 진짜 큰 고래. 자, 가봅시다. 동굴을 통과하면 어떤 세상이 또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이곳이 약간 황폐해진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어두침침한 게. 내가 가서 또 나의 심장을 꺼내서 먹여줘야 되겠어. 그럼 또 아름다운 세상이 나오겠지. 나는 브링어니까. 봐, 여기도 황폐했어. 오, 야야야야야, 내 친구를 먹다니. 이 백상아리, 이 메갈로돈 나쁜 놈. 메갈로돈 어딜 가도 저 메갈로돈 아닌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상어는 다 나빠요. 자, 여기는 봐. 되게 황폐해졌어. 물 색깔이. 야, 무섭다 이거. 아, 이거 무섭다. 아, 너무 심하다 이거. 좀 심하게 심하다. 자, 날 지켜줘. 자, 내 주위로 모여 열대어. 저기 또 뭐 건들 수 있는 게 있는데? 자, 모여라. 무섭다. 오빠 무섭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열쇠야? 어? 열렸어. 지금 삼각형 열렸죠? 저로 한번 가볼까요? 야, 이거 <laughs> 점점 우주공항 뭐 SF 막 그런 쪽으로 갈라 그래. 야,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이거 뭐야? 차원의 공간에서 나왔는데. 여기 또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구만 이거 완전. 자, 여기 보시면 Feeding Grove 많이 보셨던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강, 그 무슨 뭐 어디였더라? River? River map에 보이면 물살 막 보이잖아요. 딱 가면 나 이것이 막 와! 아! 휩쓸려 간다고 100%야. 자, 보실게요. 야! <laughs> 나 거슬러 올라갈 수가 없어. 봐. 자기 맘대로 가잖아. 나 이럴 줄 알았어. 어어, 부딪힌다. 야, 해산물 파티다. 우후! 야, 뭐야, 참돔이야? 참돔이 같이 다니네?
야, 진짜 이뻐. 여러분 진짜 이쁘지 않아요? 게임하면? 자, 참돔 활성화! 자, 날 따르라. 나는 돔을 좋아하지. 줄돔도 좋아하고. 야, 날 따라와! 와, 진짜 이뻐. 여러분 보여드릴게, 사방에. 와, 진짜 많아, 물고기. 자, 참돔 활성화! 됩니까? 자, 얘도 활성화 시킬 수 있을 것 같아. 오호! 아, 이렇게 지나가면서 팀원들을 모으네. 저 돌고래 아닙니까? 돌고래? 돌고래 떴다. 돌고래다, 돌고래. 돌고래도 나오고. 자, 활성화, 활성화. 오케이. 나이스. 자, 이쪽에도 가면서 물고기들을 제가 볼 수 있게 다 활성화 시켜줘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누르니까 신호에 답장을 주네. 와, 진짜 이쁘다, 근데 게임. 완전히 힐링 게임 아닙니까? 이 정도면. 완전히. 와와, 물고기 대박. 이건 뭐야? 강고등어야? 강고등어 아니지? 아유. 강고등어는 안동 강고등어가 제일 맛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믿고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자, 가자. 오호, 완전 하수구 구멍으로 들어가는군요. 여긴 어디야? 야, 주위에 열대어 좀 나 좀 도와줘. 왜 아무도 응답하지 않니 이제는. 자, 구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빨려 들어갑니다. 나옵니다. 오, 곰치찡! 곰치찡 아니야? 나 곰치찡인 줄. 와, 여긴 더 이쁘네. Oh my god, god, god. 아직 맵 파악이 안 되고 있어. 자, 덤블링! 올라간 김에 덤블링 한번 하자. 자, 굴러! <laughs> 와. 저기 뭐 있다. 저기 뭐 있다. 저기 여기 또 있어? 버럭? 뭐지? 암모나이트의 의미는 뭘까요? 이쪽 동굴에 뭐가 있을까? 야, 돌고래들이 계속 옆에 따라다니네. 자, 내 주위에 와줘, 돌고래들아. 돌고래 되게 이쁘게 생겼다. 로보트다! 야, 상어한테 먹혔던 놈이냐, 너가? 로보트 다시 만났어요. 어우, 야. 뭐야, 옆에 구더기 같아. 징그러워. 지금 뭐야? 개찌렁이야? 뭐야, 얘? 얘도 정체는 뭐니? 에이, 씨. 만지려고 하니까 사라져버리네. 자, 이 로보트 이름을 지어주겠습니다. 이름은 삐쭈. 요즘 여러분 장삐쭈 <laughs> 샌드박스 크리에이터이신 장삐쭈님 영상 혹시 보셨나요? 너무 얘가 요즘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서 이름을 삐쭈로 지읍시다. 삐쭈야! 여기 밝혀! 삐쭈야, 이거 뚫어! 삐쭈! 잘한다, 삐쭈! 드릴로 갈아버려, 삐쭈야! 잘하네, 우리 삐쭈. 자, 가자! 자, 물살을 타고 또 갑시다. 오! 와, 또 물살 시작되네. 오, 참치다! 내가 좋아하는 참치다! 여러분 참치 좋아하시나요? 전 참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참치 회도 좋아하고요, 참치 캔도 좋아하고요, 참치 덮밥도 좋아하고요, 참치랑 참치는 다 좋아합니다. 와, 참치랑 같이 가게 돼서 영광이야. 벌써 자, 물고기 활성화하고요. 위로 올라가나? 니들은 왜 다 위로 가냐? 미역이다. 미역 커튼. 이제. 오! 봉고래 떴어. 봉고래 떴다. 끝판대장 떴다, 얘들아. <laughs> 얘들아, 끝판대장 떴습니다, 여러분. 야, 봉고래 떴어. 나 봉고래까지 나올 줄? 야, 끝내준다, 끝내준다, 진짜. 고급져집니다. 되게 비싸지네, 굉장히 고기들이. <laughs> 자, 가자. 위로 올라가보자. 과연 이 게임의 끝에는 뭐가 있을 것인가? 자, 덤블링! 자, 돌고래샷! 자, <laughs> 같이 묘기 부렸어. 어? 여긴 또 되게 황폐해졌네. 자, 여러분 아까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황폐해진 바다를 저의 심장을 꺼내서 넣게 되면 또 아름다워집니다. 저의 역할은 이 황폐해진 바다를 아름답게 만드는 그런 역할이겠죠. 갑시다. 자꾸 이 더러워진 곳을 난 깨끗하게 아름답게 만들 거야. 저 문도 있네. 옆으로 통과하는 문도 있어요. 자, 일로 들어갈게요. 샥, 삭, 샤차착. 뭐 진짜 심장은 아니겠지만 뭐 마음, 사랑하는 마음 뭐 그런 뜻이 아닐까요? 와, 여기 진짜 몽환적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Wait, wait, wait. 봐. 제가 아까 한 개 열었잖아요. 하나, 둘, 셋, 네 개네, 네 개. 총 4개 열어야 되네. 맞죠? 인정? 자, 활성화. 찹쌀떡 오랜만이야. 내 심장을 또 나눠줄게. 너에게 나의 진심을 전하고 싶어. 이까 아파. <laughs> 아파. 자, 바다를 밝혀줘. 자, 이쁜 산호초가 또 자라겠지? 오, 봉고래. 요번에 주인공은 봉고래라 이거지? 요번에 봉고래 한번 또 타보겠습니다. 봉고래 타고 가야 되겠어요. 자꾸 물고기 타는 걸 깜빡깜빡하네. 탈 수 있는데. 요번에 물고기 타볼게요. 자, 물이 차오른다. 가자. 또 이뻐지겠지? 와, 봉고래들이 특이점을 깨달아 버렸습니다. 미역들이 또 잘하고 있네. 이런 패턴이네. 문이 또 열리네요. 다음 챕터에. 와, 진짜 이거 갓 힐링 게임이다. 갓 힐링. 와우, <laughs> 대박이다. 저 봉고래 타보겠습니다, 여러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이제 잡아. 와, 봉고래 멀리서 볼 때 몰랐는데 진짜 크네. 야, 진짜 봉고래는 봉고래다. 진짜 크다. 이렇게 볼 때는 별로 안 커 보였거든요. 야, 이거 먹을 수 없나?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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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록 안 되나? 알겠습니다. 봉고래 묘기 보여줘! 묘기찡! 야! 오호호! 묘기 된다! <laughs> 옆돌기 시작! 우자!
깨우! 야, 역시 봉고래 클래스 있습니다. 자, 재밌었어 봉고래야. 나는 또 바닷가를 밝히러 가야 돼. 고마웠어. 빠이빠이. 날 잊지 말라고. <laughs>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잊지 마. 날 잊지 마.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오, 또 이집트 문양 같은 거 나왔네. 이집트 문양. 와, 고대 해저 도시 막 이런 느낌이야. 또 상어가 나올라나, 여러분? 와, 이번 챕터는 상어 챕터야. 상어가 왜 이렇게 많아? 아, 좀 무섭다. 푸르팅팅하다. 우리 한번 심해로 가볼까요? 언제까지 내려갈 수 있는지 한번 심해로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끝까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는지. 오늘 니즈코 저 뭐야? 저 뭐 보였는데? 뭐야 저거? 고래 아니야? <laughs> 고래다, 고래! 고래 떴습니다. 흰수염 고래 드디어 떴습니다. 대박이다. 야, 이거 고래상어 아니야? 얘는 고래상어? 오, 크다. 오, 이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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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빠. 야야, 나 삼키면 안 돼. <laughs> 자, 이거 탈래. 야, 얘는 고래상어, 고래상어, 고래상어 맞죠? 와우. 와, 고래상어 물고기 먹을 수 있나? 얘 이빠. 앙, 앙, 호로록, 앙. 와. 자, 이번에는 흰수염 고래 보러 갈게. 고래상어야, 반가웠다. 빠이빠이. 자, 이번에 흰수염 고래 보러 갈게요. 잠깐만. 누구야, 욕한 사람? 지금 좀 심한 욕을 받는데. 아니, 이렇게 흐름 끊지 맙시다. 아이님, 왜 이러십니까? 진짜 많은 분들이 보시는데 왜 이렇게 심한 욕을 해요? 저는 욕 보는 거 괜찮은데 여기 어린 친구분들도 많고 다 그런데 욕을 하면 어떡합니까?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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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네 진짜. 야, 욕하지 마세요. 오, 예! 흰수염 고래 클래스! 와, 진짜 이쁘다 이거. 진짜 완전 멋있는데? 봐, 지가 날 데리고. 저기, 야! 물고기 삼켜! 물고기 삼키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다 먹자. 다 먹어. 먹어. 못 먹냐? <laughs> 야, 입 벌린다. 방금 입 벌린 거 봤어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먹어봅시다. 물고기 먹어볼게요. 이라고. 아, 삼킨다, 삼킨다. 오, <laughs> 야, 삼켜라! 삼켜, 삼켜, 삼켜. 아, 자, 아, 어우, 먹었다, 먹었다. 아, 먹어도 먹히진 않네. 와, 끝내준다 진짜. 자, 부스터, 부스터 on. 자, 고래야 고마웠어. 나 태워줘서 고맙다. 샷. 오, 뭐야? 오, 다음 챕터로 가는 겁니까? 자, 이번에 또 어떤 암흑 바다가 기다릴지 기대가 됩니다. 황토색이네 이번엔.